아, 힘들어. 애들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오기만 해봐라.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왜 이렇게 늦었어? 아침부터 시끄럽게.
오늘 학교 앞에서 선물 받았어.
지금 줄 섰어. 사탕이랑 초콜릿이야.
아침부터 먹을 것 받으니까 기분 좋다.
근데 그걸 선물로 왜 주냐?
학습지 광고던데?
전단지 주면서 사탕도 주던데?
가서 학습지 받고 사탕도 받으면 돼.
오, 공짜 초콜릿 빨리 가봐야겠다.
맛있다.
얘들아, 그거 뭐야?
학교 앞에서 받은 거야.
사탕이랑 초콜릿.
아침부터 먹을 것 받으니까 좋다.
맛있겠다.
너도 학교 앞에서 받아와.
너도 가면 받을 수 있어.
야, 가니까 사탕이랑 초콜릿 하나도 안 남았잖아. 학습지만 잔뜩 받아왔네.
아, 아쉽다. 어쩔 수 없지.
뭐가 어쩔 수가 없어. 이것들 때문에 갔다 온 거 생각하면 아, 열받아. 날 갔다 오게 한 대가다.
야, 뭐야. 우리 거잖아.
뭐? 이것들이 너네들 때문에 빈손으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이건 내 거야.
에휴, 막무가내다 정말.
자, 조용. 이제 수업 시간입니다.
선생님, 은송이가요.
우리 초콜릿을 허락도 없이
빼앗아갔어요.
아니, 이것들이 너네들이 잘못 알려줘서 헛수고만 했으니까 너네들이 잘못한 거 아니야? 뺏어가긴 뭘 뺏어가?
은성아, 친구들에게 사탕과 초콜릿을 돌려주렴.
아니, 선생님, 얘네들이 네.
어서.
이것들 수업 끝나고 보자.
자, 이제 수업 시작할까요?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수업은 바로 바로 마.니.또 수업이에요. 여러분, 마니또가 뭐죠?
친구끼리 선물 주는 거야.
마.니.또 미션하는 거요.
미션 하는 동안 들키면 안 되는 거요.
맞습니다. 잘 알고 있네요. 마니또는 스페인 말로 가까운 친구를 뜻해요. 우리 반 친구들도 마.니.또 활동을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들키지 않은 친구에게는 선생님이 준비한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주겠어요. 그럼 쪽지를 나눠주겠습니다.
그런데 마.니.또 하면 먹을 것도 받아?
응, 그러겠지.
오.
야, 강희야, 네 마니또는 누구야?
안 돼. 마.니.또는 알려주면 안 돼. 안 그럼 김새.
아, 내 마.니.또는 은성이잖아. 아, 망했다.
학교 다녔습니다.
아, 맞다. 아, 집에 아무도 없지. 아, 엄마랑 아빠는 맞벌이시라 늦으시고. 아, 누나도 학원에 있잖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학원이라도 다니는 건데. 아니야, 아니야. 난 공부 적성이 안 맞아. 아, 그런데 은성이가 많이 들어가려니. 아, 운도 없지. 아, 심술쟁이야. 나 미션자도. 아, 선물 자다니. 아, 이런 일이 나에게 왜 생기는 거야?
에휴.
응? 무슨 소리지?
싫은 친구가 마니또에 걸려서 속상하구나.
누구세요? 아무도 없는데? 엄마야? 누나?
나는 마니또 요정이야.
소가 말을 한다. 누나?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는 너의 마니또 요정이라고.
어? 마.니.또 여자?
그래, 마니또 요정.
아, 내가 은성이를 마니또로 꺾어놨나? 아, 이거 꿈이라도 효율성이 떨어지네.
에휴, 이래서 내가 안 한다고 했는데 뽑기를 잘못 뽑아서 이 고생이네. 에휴, 하여튼 나는 너의 마니또 요정이야. 일주일간 너의 소원을 들어주는 게 내 미션이랄까?
소원? 요술램프 지니를 받고 싶긴 했지만 갑자기 마.니.또 요정이 소원을 들어준다니 기분이 나쁘진 않네.
조금 더 설명하자면 소원은 하루에 한 개씩이야. 더도 안 해도 안 해도 안 돼. 알겠지?
그래, 고마워. 그럼 시험 삼아서 소원을 빌어볼까? 오늘 소원은 가족들이 모두 집에 오는 거야. 또 혼자 저녁 먹기 싫거든.
간단하네. 그럼 주문을 외워. 울트라 쇼킹 빠라빠라!
어? 주문을? 알겠어. 울트라 쇼킹 빠라빠라 뿡!
네, 과장님. 그 일도 오늘 저녁까지.
뭐야?
네, 고객님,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어, 당신?
아, 오늘 수업도 재미가. 내가 왜 집에?
진짜로 가족들이 모두 집에 왔잖아.
당연하지. 그리고 나 네 눈에만 보여. 그러니까 다른 사람 눈엔 난 안 보이는 거지.
자, 수업 끝! 아참! 선생님이 마.니.또 미션 공지를 깜빡했네요. 첫 번째, 마.니.또 몰래 편지 쓰기. 두 번째, 마.니.또 몰래 도와주기. 세 번째, 마.니.또 몰래 선물 주기예요. 단 선물은 1,000원이 넘지 않는 것으로 해요. 알겠죠?
네! 아, 선물이라. 아, 그래. 내 선물은 먹는 거야. 알겠지, 내 마니또야?
그렇게 자기가 받고 싶은 선물 말하고 다니면 어떡해?
맞아, 그건 마.니.또 하는 취지에 어긋나.
마.니.또 선물은 비밀 친구와 친구를 지켜보면서 준비하는 거야.
뭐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 있으면 그만이지. 너희들이 웬 상관이야? 혹시 너희들 중에 내 마니또가 있는 거야?
아니거든.
뭐 아님 됐고.
아유, 저 맛보. 아, 내가 저런 아이 마니또라니. 정말 머리 아프다 정말. 아, 근데 일단 은성이에게 미션을 수행해야 하는데. 아, 무슨 선물을 주지?
그냥 먹을 거 줘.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말고.
그래도 선생님이 친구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셨으니까 좀 더 고민해야겠어. 은성이는 뭘 좋아할까?
은성이는 평소에 어떤 아이인데?
은성이? 은성이는 욕심쟁이 막무가내, 그리고 먹을 것이 환장한 그 무지막지한 아이야. 아, 나는 그래서 저런 아이 저런 줄 마음에 들지 않거든.
뭔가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구나?
그래, 특별한 기분 좋은 거 말고 그 이상!
예를 들면?
은성이의 저런 단점을 고쳐줄 수 있는 그런 마법 같은 선물?
지금 그러니까 은성이의 단점을 고쳐줄 수 있는 그런 마법 같은 선물을 주고 싶다는 거지?
그래, 맞아, 그거야.
그럼 초콜릿 준비하고
초콜릿을 준비하고
주문해요. 울트라 쇼케 빠라빠라
뿡! 주문해요. 울트라 쇼키 빠라빠라 뿡!
마.니.또 선물이잖아. 편지도 같이 있네.
은성아,
나는 너의 마.니.또야. 너에게 기억에 남는 선물을 주고 싶어서 많이 고민하다가 초콜릿을 준비했어. 나의 선물을 받아줘.
오, 누군지 모르지만 센스가 넘치는 녀석인걸? 누군지 모르지만 감사히 먹어야지.
선물 받았어? 야, 편지까지?
좋겠구만.
와, 부럽다.
꿀맛인데? 어? 근데 갑자기 머리가 왜 이러지? 갑자기 머리가.
은성아, 괜찮아?
왜 이러지?
어떻게 해봐.
어떡해?
어떻게? 어? 괜찮은데? 얘들아, 너희들 초콜릿 먹고 싶지? 내가 다 먹어서 미안해. 내가 얼른 너희들이 먹고 싶은 초콜릿 다 사줄게.
뭐라고?
뭐라고? 에이, 괜찮아. 친구들을 위한 건데 뭐.
얘들아, 은성이가 조금 이상하지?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죽는다던데. 설마 설정해줬구나?
얘들아, 여기 있어. 문구점에 가니까 너희들 좋아할 만한 다른 게 있어서 함께 사왔어. 나눠 먹자.
은성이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고.
친구의 호의는 거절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럼 그럼 맛있게 먹자.
먹자. 이건 난 이거 먹어.
오! 효과가 있는데!
당연하지.
은성아, 요즘 무슨 일 있니?
아니요, 선생님. 아무 일도 없는데요.
아니, 선생님은 은성이가 걱정돼서 어디 아프거나 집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laughs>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가 아프지도 않고 집에 무슨 일도 없습니다. 다만 요즘 친구들을 돕고 싶은 마음이 샘솟는걸요?
그래? 우리 은성이 철들었네. 앞으로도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렴.
네, 선생님.
체육 시간이라 반 애들이 용돈 어디다 줬으려나?
아, 물통을 놓고 왔네. 물 폰이 어딨지? 어? 누구야? 누군데 왜 남의 가방을 뒤지니?
나 반을 잘못 들었어.
어? 이 학교엔 반 여기밖에 없는데?
아니, 학교를 잘못 들었어.
어? 이 동네는 학교는 여기밖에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미안, 도둑질을 하려던 건 아닌데 한 번만 용서해줘.
아, 그런데 도둑질? 그거 힘들잖아. 내가 도와줄게.
어? 도둑질을?
응, 힘든 사람을 도와야지. 내가 도와줄게. 우선 지연이 용돈은 서랍에 있고 선생님 용돈은 사물함에 있어.
고마워.
은성아, 도둑질을 도와주면 어떡해?
아니, 선생님 힘들어하길래 도와줬어요.
뭐라고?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이 심상치 않은데? 아, 내 초콜릿 때문인가?
이거 내 잘못 아니야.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어떡해, 이러다가 맨날 은성이 도둑질을 도와서 이러다 감옥에 가는 거 아니야?
방법이 없진 않아.
방법이 없지 않아?
은성이 앞에서 사실대로 말하는 거야. 그리고 용서를 비는 거지.
그러면은 은성이에게 미안해. 사실 내가 준 초콜릿에는 주문이 걸려있었어. 라고 하면 된다는 거야?
용서를 빈다는 건 상대방이 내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미안해 라고만 하면 마법을 깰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은성이의 장점과 동시에 용서를 비는 거지.
근데 원래 은성이의 단점이 뭐였지?
얘들아, 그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은성이가 도둑질을 도왔대.
뭐라고? 설마 어쩌다가 그렇게 됐지? 성격이 괴팍하고 자기밖에 모르지만 그런 일을 할 정도로 나쁜 아이는 아니었어.
맞아. 목소리도 크고 잘못된 게 있으면 참지 않고 맞서려고 했잖아.
아마 원래 성격이었다면 도둑질 하려는 사람은 혼쭐 냈을 거야.
그렇구나. 내 은성이를 잘 알아보지도 못하고 장점 투성이라고 생각했어. 알고 보면 은성이의 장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은성아, 미안해.
응? 무슨 일이야?
미안해. 사실 내가 준 초콜릿에는 주문이 걸려있었어. 단점 투성이 고집불통인 너를 남들 잘 도와주는 친구로 바꾸고 싶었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너는 짜증난 것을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너의 큰 목소리야 짜증나는 모습을 보기 싫었나 봐. 미안해.
어? 갑자기 무슨 말 하는 거야?
은성아, 괜찮아?
어? 잠깐만. 뭐라고? 나한테 뭔 초콜릿을 줬다고? 야, 너 때문에 정신 오락가락해서 도둑질을 도왔잖아.
그대로 돌아왔네? 고마워, 은성아.
그럼 내가 평생 그렇게를 살길 바랬니? 어? 어? 그렇게 살길 바랬어? 어?
아, 기쁘다. 아, 그런데 갑자기 은성이가 급격하게 돌아와서 그런가? 아, 갑자기 그 전의 모습이 그리워지네.